저 에스엔에스에 올라온 사진은 편지 작성자 박스, 배우 박서준 씨의 기부금으로 수술을 받은 아이의 가족으로 알려졌습니다. 어, 단순히 얘기만 들어봐도 뭔가 훈훈한 사연인 것 같은데 허주연 변호사님 소개를 좀 해주실까요?
네, 배우 박서준 씨 평소에 선행으로 굉장히 유명하고 팬들도 어, 그들 말로는 점주라고 부르거든요. 이 박서준 씨의 선행에 동참한다고 해서 선한 영향력 행사하는 걸로 굉장히 유명한데 이번에도 이 조용한 선행이 빛을 발했습니다. 뇌종양 환우가 목숨을 구할 수 있도록 조혈모 이식 일 차 수술을 받을 수 있도록 박서준 씨의 기부금이 도움을 줬다라는 내용인데요.
예.
이천이십사 년 일월에 아이가 처음 이 병을 진단을 받았을 때만 하더라도 너무나 충격적이었고 치료비는 막막한 수준이었다고 합니다. 어, 아이의 나이가 정확하게 공개되지는 않았지만 아홉 살 터울 형이 있는 귀여운 막둥이라고 하는 거 보니까 아이 나이가 아직 어릴 것 같은데 정말 뭐 수술, 항암, 방사선 이런 힘든 치료까지 겪어야 되니까 너무나 가족들이 힘들었다는 거예요. 그런데 박서준 씨의 기부금으로 무사히 수술을 마치고 아이가 이렇게 유명한 사람이 날 좋아, 도와줬단 말이야.
음흠.
그러면 나도 유명해져서 이분 만나고 싶어 이렇게 얘기하면서 삶의 희망을 또 갖게 됐다는 거예요.
음. 예.
박서준 씨도 그 얘기를 듣고 나도 열심히 살아가야 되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하는데 팬들도요. 이게 박서준 씨가 한 번 선행을 한 것이 아니라 계속 여러 번 기부를 했는데 팬들도 마찬가지로 해외 팬들까지 기부 활동을 하거든요.
예.
선한 영향력이 그야말로 이어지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.
박서준 씨의 훈훈한 소식까지 십이 가지, 열 가지 뉴스는 다 전해드렸습니다.